인간도 개개인마다 다양성과 유니크함을 가지고 있죠. 동물들 역시 각자가 가지고 있는 희한한 행동과 독특한 부분들을 발견할 때가 있어요. 오늘은 흔히 볼 수 없는 특별한 동물들의 재미난 진실들을 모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슐맘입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니 종종 재미난 정보들을 접하게 되는데요. 이미 아시는 것도 있겠지만 신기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재미있게 봐주시고 앞으로도 매번 재미난 정보들을 꾸준히 올려보려고 해요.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첫 번째, 코알라. 태어나서 평생 변하지 않고 사람마다 다 다른 모양을 가지고 있는 이것. 개인 식별이나 범죄 수사의 단서로도 사용되는 지문이 있죠. 코알라의 지문은 사람의 지문과 너무 비슷하게 생겨서 실제 범죄 현장에서 인간의 것과 헷갈린 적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호주의 경찰들이 유독 싫어하는 동물이라는 재미난 썰도 있는데요. 호주나 미국 같은 나라에선 혹시 모를 실수를 대처하기 위해 코알라뿐 아니라 침팬지, 원숭이의 지문 데이터베이스까지도 수집한다고 하네요. 두 번째, 코끼리. 어릴 적 만화 영화를 보면 가끔 코끼리가 놀랄 때 점프를 하는 걸 본 적이 있어요. 하지만 코끼리는 지구상에서 점프를 할 수 없는 유일한 포유동물입니다. 심지어 그들은 달릴 때도 항상 한쪽 다리를 땅에 둔다고 해요. 솔직히 보기에도 코끼리들은 덩치가 워낙 크고 무거워서 점프를 하기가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 단지 그 이유뿐만이 아니라 코끼리의 코의 무게도 전체 몸무게의 약 백삼십 킬로그램나 차지한다고 하네요. 또 길고 강한 뒷다리와 거대한 종아리 근육, 그리고 강한 아킬레스건을 가진 다른 동물들과는 달리 신체에 비해 상대적으로 짧은 다리와 약한 다리 근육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끼리의 다리는 매우 튼튼하지만 그들의 다리 근육과 뼈는 점프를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공중으로 밀어내는 데 필요한 스프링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코뿔소. 코뿔소의 뿔은 털로 이루어졌다고? 코뿔소의 뿔은 독특하고 그 이름도 코와 뿔을 뜻하는 그리스어에서 유래되었죠. 코뿔소의 뿔을 얻기 위해 죽이거나 암시장에서 비싼 가격에 사고 팔리기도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살아있는 코뿔소 종들이 멸종 위기에 처해 있어요. 그런 코뿔소의 뿔은 주로 사람의 머리카락과 손톱의 기초를 형성하는 것과 같은 단백질인 케라틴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코뿔소의 뿔은 사실 코에 있는 피지선에서 흘러나온 분비물로 단단히 뭉쳐 자라는 털뭉치라고 하네요. 네 번째, 나무늘보. 나무늘보는 음식을 먹고 소화시키기까지 이 주 이상이나 걸린다고 해요. 나무늘보는 음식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따뜻하게 지내야 하고 만약 추워지기라도 하면 아무리 배불리 먹어도 굶어 죽을 수 있다고 하네요. 나무늘보의 체온이 너무 낮아지면 잎을 분해하는 박테리아가 죽어서 소화되지 않은 잎들이 위를 지나가지 못하거나 역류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워낙 소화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 지속적으로 배가 불러서 매일 많이 먹을 수도 없어요. 연구 결과 나무늘보는 신진대사가 더 잘 되는 더운 날에 음식 섭취량이 증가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대체로 체온 유지를 돕기 위해 추운 날에 더 많이 먹게 되는 대부분의 다른 포유 동물들과는 다른 게 특이한 점이네요. 다섯 번째, 타조. 타조의 눈은 당구공 크기 정도로 아주 큰데 눈에 비해 머리는 굉장히 작죠. 눈알이 두개골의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해서 타조의 뇌는 실제로 눈알 한 개보다도 작습니다. 타조의 뇌는 호두만큼 작고 특별히 똑똑하지는 않지만 새들 중 가장 큰 눈알로 삼 점 오 킬로미터까지 볼 수 있는 좋은 시력을 가지고 있어요. 덕분에 포식자들이 가까이 다가오기 전에 먼 거리에서 미리 그들을 발견할 수 있죠. 또한 타조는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생물 중 하나입니다. 타조는 큰 크기로 날지 못하기 때문에 포식자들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달리는 것입니다. 만약 타조가 포식자를 앞지르지 못한다면 사자나 치타를 죽일 만큼 세게 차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다리는 튼튼하고 각 발은 길고 날카로운 발톱으로 무장되어 있기 때문이죠. 또한 타조는 공룡알을 제외하고 세계에서 가장 큰 알을 낳는다고 하네요. 알 하나가 무려 이천 칼로리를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 타조는 뇌보다 큰 눈을 가진 것 외에도 다른 면에서도 특별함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즐겁게 보셨나요? 또 다른 동물들의 재미난 진실로 곧 찾아뵐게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